안녕하세요, 배여사입니다. 지금 이곳은 저희 가족이 한 달 동안 머무르고 있는 발리 숙소인데요. 저희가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지고 내일이면은 한국으로 출국을 해요. 이제 출국하기 전에 저희가 짐을 또 싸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근데 짐을 싸려고 지금 이렇게 캐리어까지 꺼내놓은 상태예요. 근데 캐리어를 보니까 한국 가기 너무 싫은 거예요. <laughs> 여기 더 있고 싶어요. 저희 아들도 엄마 여기서 몇 밤만 더 자고 가면 안 될까? 더 연장하면 안 될까? 이 소리를 막 하더라고요. 그래도 정말 가기는 싫지만 가기 위해서는 짐을 싸긴 싸야 되겠죠? 짐 정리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남편이 영수증을 아주 곱게 정리를 잘 해놨더라고요. 제가 남편 성격을 좀 알아가지고 꼼꼼하게 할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까지인지는 잘 몰랐어요. 장난 아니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제 어제 엊그저께 영수증 같은데 아직 정리는 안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오늘 다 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면은 이제 발리에서 이제 사용한 총 경비 영상도 꼼꼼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나중에 찍어서 올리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짐 정리를 또 하다 보니까 저희 아들 문제집이 이렇게 있어요. 보면은 수학 문제집하고 보면 한글 문제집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 이 문제집을 가져올 때는 한 달 동안 이거를 다 풀 수 있을까? 이런 걱정으로 왔거든요. 워낙 이거 문제집을 푸는 거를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거를 진작에 다 풀고 모자랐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거를 그냥 풀게 하면 안 풀잖아요. 바로 유튜브! <laughs> 이게 유튜브의 힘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유튜브의 힘이 대단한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에 이렇게 저희가 한글로 이렇게 다 써놨어요. 근데 이거를 영어로 저희가 가르쳤는데요. 한글 써있으면 저희 아들이 영어로 말을 하는 거예요. 보시면 한 50개가 넘게 여기 한 달 동안 머무르는 동안 외웠거든요. 이게 이렇게 통으로 저희가 외우게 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아들, 와보세요.
네.
엄마 한번 물어볼게요.
네.
유튜브 봐도 돼요?
Can I watch YouTube?
게임해도 돼요?
Can I play game?
그러면 이거 사주면 안 돼요?
Can you buy this?
<gasps> 그러면 나랑 같이 놀자.
Let's play together.
일어나.
Wake up.
이거 봐요.
Look at this.
설명해 주세요.
Can you explain?
엄마 어디 있어요?
Where's mommy?
저기 있어요.
Over there.
오, very nice. 잘했어.
Good job.
오호! <laughs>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예! <laughs> 보셨죠? 이게 바로 유튜브의 힘이에요. 정말 항상 느끼는 거지만 유튜브의 힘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생활 영어도 가르쳐주니까 쓰더라고요. 음식 주문할 때도 쓰고 아이스크림 맛볼 수 있냐고 이렇게 물어볼 때도 쓰고요. 근데 여러 가지로 잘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머물고 있는 숙소가 정말 private하고 좋다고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게 있잖아요. 제가 또 할 말이 또 많아가지고 제가 좀 앉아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 집이 다 좋은데요. 한 가지 빵꾸가 있어요. 저희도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일주일 전쯤에 호스트분한테 연락을 받았었는데요. 이 집에서 사용하는 이제 케이블 TV 비용이랑 와이파이 비용이랑 수도세, 전기세, 각종 소모품에 대한 비용을 추가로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숙소에 도착했을 때 매니저분이 이제 추가 비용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호스트분이 에어비앤비 홈페이지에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대요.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눈을 부릅뜨고서 에어비앤비 홈페이지에 가서 숙소 소개란을 이렇게 내려서 보는데 맨 밑에 써있긴 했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숙소에 처음 도착했을 때 매니저분이 한 번 더 이제 추가 비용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으면 좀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았어요. 그래도 한 20일 정도 지나서 중간 정산을 한다고 해서 기껏 많아봤자 한 100만 루피아 정도는 나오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거 한번 보세요. 225만 루피아예요. 이게 또 여기에 카드를 결제하면은 2.5%의 세금이 붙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카드로 이만큼 결제를 했어요. 이것도 한 달치가 아니라요. 3주치예요. 아직도 일주일 정도 사용한 내용을 정산하지 않았어요. <laughs> 저희가 체크아웃 할 때 정산을 해야 되거든요. 원래 발리 전기세가 이렇게 비싼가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 비용이나 수도세나 각종 소모품에 대한 추가 비용은 그나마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전기세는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호스트한테 물어봤어요. 그런데 호스트가 하시는 말씀이 이 가격은 정말 노멀한 가격이래요. 솔직히 더 따지고 싶었는데요. 저희가 일주일 정도 또 여행 기간이 남아있다 보니까 기분을 또 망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결제를 하게 됐어요. 기분 좋게 있다가 막판에 기분이 잡치면 저희만 손해잖아요. 제가 꼼꼼히 확인한다고 하긴 했는데 이렇게 추가 비용이 있을 거라고는 인지하지 못했어요.
유럽 2달 살기 할 때는 진짜 꼼꼼하게 살폈는데 혹시나 발리에서 한 달 살기를 하신다면 그 숙소에 추가 비용이 있는지 꼭, 꼭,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신랑이 이제 저희 한 달 동안 지내는 숙소 비용하고 이렇게 추가로 내는 관리 비용을 다 합쳐도 그렇게 비싼 거는 아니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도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았어요. 그러니까 눈 뜨고 뭐 코베인 기분이랄까요? 그런 기분도 살짝 들기도 했어요. 뭐 계속 얘기하다가는 한도 끝도 없이 제가 하소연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 정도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얼른 짐 싸고 나가서 남은 시간 즐기도록 하기 위해서요. <laughs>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세요.